어쨌든 이 영상을 찾은 것 자체가 저는 그 힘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26살 작가고요. 지금은 대학원을 다니고 있고 연극을 좀 오래 했었던 것 같아요. 전 사실 되게 어렸을 때부터 우울증이 있었어요. 알고리즘을 만들었어요. 어쨌든 살아야 되니까. 그런 우울한 기분이 오거나 혹은 공황장애가 오면 다른 걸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. 처칠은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이 오랜 우울증이 올 때마다 아, 검은 개가 온다 라고 하면 자기의 친구처럼 받아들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우울함이 올 때 그냥 그런 생각을 해요. 아, 올 때가 돼서 오나 보다. 생산적인 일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대부분은 잘 지켜줘요. <laughs> 왜냐면 저는 종종 제 우울증에서 원동력을 찾는 것 같아요. 22살 때 약을 먹은 적이 있는데 아무리 내가 생산적인 일을 하려고 해봐도 그것들이 아둥바둥 하는 것 같아서 더 이상 버티고 싶지 않아서 약을 먹은 적이 있는데 깨어났어요. 깨어나가지고 그 다음날 이걸 부모님한테 들킬 수는 없고 위세척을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위세척을 하러 가면 모든 사람들이 내가 그런 시도를 했다는 걸 알게 될 거잖아요. 그래서 내 자존심에 그거는 안 되겠고 해서 그날 연극 연습을 하러 갔어요. 연습을 열심히 하고 돌아오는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어쩌면 내가 우울을 <laughs> 이겨내는 방법이 다른 게 아니라 뭐 하나라도 하고 나면 이 기분이 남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뒤부터는 도전하는 것들이 안 무서워졌어요. 작품을 한번 실패하더라도 죽는 것보다 나으니까. 반대로 생각해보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이걸 하러 가는 걸 보면 내가 이걸 정말 정말 좋아하나 보다. 그럼 좀 더 열심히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드니까 저는 그 뒤부터는 우울함이 올 때 더 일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이 결과로 보여질 때 조금씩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내가 노력한 것들이 의미가 없진 않았다. 저의 우울함들이 그런 글을 쓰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. 당장 26살인 제가 남의 인생 안 살아봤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만으로 이런 말을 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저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글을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큰 감사할 일이라고 생각해요.
그래서 우울함이 올 때, 아, 새로운 글거리가 하나 생겼나 보다 <laughs> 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. 좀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린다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조금 짧아질 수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 나는 우울하지? 왜 이런 것들 때문에 상처받고 앉아있지? 이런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아, 그래 지금 나 뭐 할 수 있지? 그럼 지금 이 생각을 하는 게 나한테 무슨 도움이 되지? <laughs> 그럼 지금 뭐 하는 게 좋지? 라는 생각을 하면 조금 짧아지는 것 같기는 해요. 장염 걸렸을 때 얼굴 막 피 이렇게 막 쏠리는 그런 기분 있잖아요. 그게 그냥 계속 온몸으로 온다고 생각하면 되고, 병원에서 네가 어른이 되면 이 세계를 이해할 수 있을 거니까 지금은 네가 너무 젊고 어려서 뭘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약을 먹고 진정을 좀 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모든 의사가 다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해요. 그들도 그게 직업이잖아요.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. 나이도 지긋하셨고 그분도 우울증이셨던 것 같아요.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강박적으로 무슨 버릇이 있거든요. 계속 막 정리를 하고 계셨고 손이나 이런 데 이렇게 막 세로선 같은 게 막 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얘기해 주신 내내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. 아, 저 사람도 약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왜 나랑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? 그래서 그날 병원에 갔다가 그 병원에서 준 약을 다 먹고 <laughs> 술 다 먹고 죽으려고 했었죠. 사실 그래서 제가 병원에 대한 공포가 엄청 심하거든요. 또 가면 죽을 것 같아서. 불안도가 되게 심한데 그 불안도가 제일 심해질 때가 제 스스로 셀프 컨트롤이 안 될 때, 당장 우울해서 죽을 것 같은데 일을 하고 있는다던가. <laughs> 왜냐면 그걸 못하면 더 죽을 것 같으니까. 최근에 아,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, 밤에. 그래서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딱 10분만 아무 얘기만 해봐. 그랬더니 그 친구가 막 수다를 떨다가 주변에 날카로운 것들이나 이런 거 좀 치우고 조금만 진정하고 있어, 내가 갈게 이러더라고요. 그런 것들이 사실 절 힘들게 해요. 내가 저 사람을 좀먹고 있나? 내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저 친구한테 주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럴 때 불안도가 더 커지거든요. 근데 이것들이 반복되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막 손이 떨리고 생각이 멈추길래 급하게 이제 아, 내일은 진짜 병원에 가야겠다 싶어서 병원에 갔어요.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, 일단. 그래서 뭐가 제일 불안해요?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이 약 때문에 제가 안정되는 게 제일 불안해요. 저를 괜찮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너무 불안하네요. 근데 약을 확실히 먹고 나니까 잠을 잘 수 있으니까 좀 현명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수면제를 먹은 다음부터는 일단은 꿈을 안 꾸고, 그 수면제를 먹는다고 해서 잠을 막 푹 자고 그렇진 않아요. 그래도 2시간에 깨거든요. 갑자기 다시 우울이 올라오거나 불안이 올라오거나 이래서 텐션이 올라갈 때 저를 약간 어지럽게 만들어서 놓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쫓아나고 싶지는 않아요. 자기가 힘이 있다라고 믿는 게 제 인생을 제일 행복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안 될 때가 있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럴 때 정상 궤도를 급하게 찾게 해주는 게 약인 것 같아요. 공감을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알고 있을 거예요. 나의 고통이 원래는 정신적이라고만 믿고 있던 것들이 신체로 다가온다는 것뿐이지, 그것이 나에게 정말 당장 어떤 해를 가하진 않거든요. 그 해를 가하지 않는 기간 동안 나는 약을 찾을 수가 있는데, 그 약을 찾게끔 도와주는 건 다른 사람들의 지지인 것 같아요. 혹은 나의 지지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럴 때 나의 denial이 누군가를 죽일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? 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 내가 누군가한테 응원이 되어주진 못할지언정 굳이 그 사람한테 가서 네가 이렇게 행동하는 건 네가 약하기 때문이야 라고 얘기할 필요는 있을까? 그리고 세상이 막 우리가 어렸을 때 교육을 엄청 잘 받은 것 같진 않아요. 강한 자들만이 살아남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. 과연 강한 자들만 있으면 그 세상이 맨날 싸움일 텐데 무엇이 즐거워서 존재해야 되는지를 묻고 싶어요. 그리고 사실 그 강약이 나눠지는 기준이 누군가는 누군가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이잖아요. 그러면 당신이 강한 이유는 어쩌면 이 사람들을 보호해주기 위한 이유인데 왜 그 사람들을 지지해주지 못할 망정 너는 왜 약해? 라고 물어보는 건 의무를 저버리는 행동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래서 굳이 그럴 필요 없다. 그러지 않아도 이 사람은 충분히 고통받고 있다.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되게 무기력하고 잠만 자고 싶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다 떠나고 그냥 막 다 버리고 싶죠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무기력이긴 한데 일을 해야 돼요. 제가 총책임자라서 <laughs> 저 말고는 이거 할 사람이 없어요 이랬어요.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아, 이 상황이신데 지금 일을 하세요? 이러시더라고요. 네, 해야 되거든요. 그랬더니 멘탈이 대단하시네요 이러시더라고요. 그게 제일 힘이 됐어요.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걸 스스로 알고 있으면 된 거고, 어쨌든 이 영상을 찾은 것 자체가 저는 그 힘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절대 안 죽을 거라고 생각해요. 한번 죽으려고 해봤는데 진짜 아프더라. <laughs> 죽는 게 너무너무 무섭더라. 그리고 내가 죽으면 당장 아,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아프겠더라. 그런 것까지 바라진 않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살게 되더라고요. 여기까지 찾아온 것만으로도 참 잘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앞으로도 더 잘할 거라는 말을 좀 하고 싶고요. 네, 여기까지예요.